오늘 썸네일은 이거야. 이 취소가 뭐야?
네, 내가 해줄게.
제발 언니.
기다려.
언니 제발요. 어떻게 하는 거죠?
하이. 아니 이거 받으라고. <laughs> 너 안 찍어 지금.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빨리 해줘. 없애줘.
없애줘? 근데 두피가 떠있어. 이거 가발이야 뭐야.
알았어.
채워줘 채워줘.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진짜 남자 같아.
아, 기다려봐. 아, 재촉하지 마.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기. 뭐를? 얘?
응.
알았어, 좀. 아.
이제 잘 쓰네.
이렇게 해줘?
응. 그래도 남자 같은 거 어떡하지?
잔머리. 잔머리.
야.
아이유 잔머리. 어때?
그래.
아, 근데 약간 너네 턱형 알아? 턱형?
<laughs> 아, 알아.
턱형 같지 않아?
야, 이거 봐봐. 턱형 누군지 알아? 턱형 같아.
턱형 알아? 턱형? 유튜브 턱형.
<laughs> 나같이 놀리네. 아, 페드미 언니라며. 미치겠다 진짜.
턱형 가발 쓴 거 같아. 아, 내가 그럼 턱 좀 성형 좀 해줄게.
분에서 거기까지 안 나오고 그냥 총 금액만 나오는 거예요.
아, 난 저 표정이 너무 웃겨. 잘 나오나? 이러면서.
오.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소질 있어. 양념이 존나 귀엽지?
다민이 저거 언제 먹어? 너네 둘 다 뭐 한 거야?
내가 더 먹었어, 쟤보다. 이거 눈 짝눈.
나도. 짱는? 하나밖에 없어. 하나 더 추가해줘. 오, 멋있는데. 다민아 어플 깔렸어?
응, 깔고 있어.
어, 됐다.
다운받.
어때? 약간 근데 약간 팬더 같아.
팬더 같다고?
어, 봐봐. 어, 이거 뭐야, 바둑이야?
어, 징그러워. 야, 눈이 짝짝이야. 위치가 달라.
아, 미안해.
뭐 하는 거야?
물고기에다가 눈 해줬는데 눈 짝눈 됐어.
그린 거야?
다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니?